난 처음에 슈, 슈페리어 스나이퍼랑 블레이드 스나이퍼 구분 못해서 블레이드 스나이퍼 나온 줄 알고 좋아했는데 슈페리어로 있어.
음.
색깔이 비싸, 색깔이.
한국어 내가
아, 그만 좀 해. 나이스. 아씨, 아.
아, 왜 이렇게 잘하는 사람밖에 없어? 음, 이런 시점. 아, 잘해야 돼. 야!
너 이길까 과연?
이길지도 모르지, 질 수도 있고.
응, 해보라.
캡틴 스나이크, 캡틴 스컬 스나이퍼가 제일 좋은 스나이퍼.
못한데 자기 생존이 생존이 잘하는 사람
레벨이 저렇게 높은데?
잘하는 것 같은데.
응. 오, 오, 오.
신욱은 신욱 신욱 지고 신욱 지고 내가 이겨야 내가 잘해 보이지.
으, 잠깐만.
그래서 저 사람들이 일부러 널 이겨주는 거야.
아, 진짜. 뭐래. 안 밟아주고. 안 넘어가.
임, 임건우 고자란 사람이 이 대일 뜨지.
<laughs>
<laughs>
찍었어요. 안 돼. 어, 잠깐만! 아, 잠깐만. 한국에 집중하고 있어.
내 기침에 집중이 기침 H.
아이고. 아, 진짜.
잘하네. <laughs>
짜증나 너무 좋아. 야, 짜증나리 이지.
어? 뭐래.
이걸 여기로 던지고?
얼마나 그걸
야, 신지이랑 똑같이 해볼까, 한번?
돌아다니는 거?
야, 아니, 이렇게 하는 거야.
이거 돌아다니는 거잖아.
무친을 안 하는 거야.
그렇지.
텐샷을 안 하는 거야. 야.
사실 안 하잖아.
안녕.
어쩌라고! <laughs>
와, 싫어.
뚜뚜뚜뚜 뚜뚜.
<laughs> 너 깜짝 놀랐잖아. 채팅 쓰고 있는데.
나,
와.
난 안 죽어줄 거야, 그래서.
야.
자기가 이기고 있으면서. 아니, <laughs> 일단 이게 맞아?
안 죽어준 다음에. 안 죽어준 다음에. 안 죽어준 다음에.
도망갈 거야. 도망갈 거야. 이때 채팅하겠지?
안 죽어준 다음에.
<laughs>
나한테 그런 걸 거야. 아이.
아, 진짜.
아, 우리 졌다. 아우, 삼 점 차이. 이거 지고 내가 또 이겨줘야지.
이렇게 간척? 척?
그래, 너 이거 지고 내가, 내가 대신 이겨줄게. 그래야지 내가 더 잘 되거든. 아,
어려운 봐주면 안 돼.
저 의가 아니, 저 희 아니야?
뭐, 일로 오네?
다음 판 우리 형인 거, 다음 판 난지 모르는 거지. 다음 판 난지 나라고 말해, 말해 그럼 이해하겠지. 아,
어디지?
뒤로 빠지는 거 잠깐만 이거.
간다!
어, 방금 블레이드 스나던데.
<laughs>
그래서 블레이드 스나 좋은가?
안 돼. 똑같은 스나이퍼 들어야지.
블레이드가 더 안 좋은 거야?
응.
어, 블레이드 스나 들어도 이길 수 있다는 거 아닌가? 어, 잘하네. 못한다고 했는데. 어, 샘? 샘을 왜 해? 잘 못한대.
안 돼. 이제 진이라 해.
아이, 뒤로 바짝 붙어라.
뭐, 자꾸 자꾸 붙어. 아, 일로 가야지. 앞으로 가. 맘대로 해, 맘대로. 맘대로 해. 아, 지금 우리 형 쉬어라.
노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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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감.
쉬어라, 우리 형 쉬어라.
왜 이렇게 밤같이 밖에가?
어두워서?
아니, 스모크 때문에. 스모크 때문에.
연기? 안개가 아니라?
연기. 요즘 속도는 하루 하지 않았어?
그러게, 스나이퍼 더 재밌었네, 나. 이건 저기 더 잘 쓰네.
어, 안 보여도 된다, 안 보여도 된다고 말해줘. 나도 무서운 스나가 없잖아. 응. 나도 블레이드 스나 갖고 싶다. 이제야.
못 써, 그래도 넌.
난 더 깨끗이 갖고 싶다.
난 처음에 슈, 슈페리얼 스나이퍼랑 블레이드 스나이퍼 구분 못해서 블레이드 스나이퍼 나온 줄 알고 좋아했는데 슈페리얼이 있어.
응. 그래서 내가 한국어 내가 뭐 그래!
색깔이 비싸, 색깔이. 아, 그만 좀 해. 아, 하지 마요.
내가 그래서 이거 높네.
당연히 높지. 너보다 잘하는데. 아! 아, 더러워.
왜 나, 아, H 할 때, 으, 으 하고 있어. 으, 으치 이랬어. 심지어 근데 빗대를 왜 눌려. <laughs> 뭐야, 이거. 이씨. 이렇게.
어, 뭐야, 어디, 언제 왔지, 저 새끼?
못 넘기겠어.
나이스! 아씨, 아!
세상에. 아, 이거 에이. 누가 못해요.
나 원래 못해. 동점으로라도 이길 거야.
이 점을 어떻게 이겨?
아, 이기는 거 아니구나. 동점이라도 할 거야, 난. 넌 일 점 차이 났지?
음, 아마 일 점 차이 났나?
난 일 점 차이 나고 이길 거야. 너 졌지?
그냥은 이 점 차이 나고 질 거야. 에, 에. 디디가 뜨고, 에, 에.
<laughs> 그만해라.
싫은 게, 이, 왜? 어, 그 사람이 돌아가셨어.
<laughs>
이렇게 장례식장에 가는 거 계속 알고 있어? 바로
아이씨, 하지 말라고!
그것 때문에 죽은 거냐?
아니, 못 건드리지 마.
오, 나 팍 건드렸는데?
목에 건드렸거든, 여기.
<laughs> 조금 건드렸지.
조금은.
조금 건드렸지. 이게 말이야?
조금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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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같은 소리 하고 있어. 조그맣게 말하지, 조그맣게 소리.
당연하지.
조금.
아, 진짜. 아, 진짜 맞추기가 어려워.
못 맞추는.
나이스. 두 배 차이 난다.
음, 두 개나 차이나? 안 좋은 거 아니야?
응.
<laughs> 근데 왜 웃으면서 말해?
나이스.
원래 저기 이 점 차이 난다!
빨리 깨어나라. <laughs> 얘 빨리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나이스!
제발, 제발.
삼 점 차이!
아이씨. 아!
아, 아파, 아파, 아파.
아이씨.
나와. 비켜, 비키라니까. 맞는다.